안녕하세요. 아이닉 무선청소기 사용 방법 안내 영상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무선청소기 먼지통 버튼 탈부착 방법에 관하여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. 해당 버튼은 먼지통 비움 시 사용되는 버튼입니다. 하지만 먼지통 낙하 또는 강한 충격이 있을 경우 영상과 같이 먼지통의 결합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버튼 측면에 일자 드라이버를 넣어 분해를 진행합니다. 이때 버튼 하단에 스프링이 없다면 고객센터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제품에 이상이 없다면 스프링을 버튼의 플러스 부분에 고정 후 먼지통의 홈에 맞춰 결합시키면 조립이 완료됩니다. 이상 먼지통 버튼 탈부착에 대한 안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